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틀 연속 하락하며 주춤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같은 하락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순유입액이 급격히 하락하며 사월을 맞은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더불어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추가적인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스이씨의 소송 과정에서 중요한 기로에 올라설 때도 과언이 아닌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 최고 변호사가 밝힌 에스이씨의 소송 과정에서 담당 판사를 제대로 저격한 소식, 두 번째, 리플의 가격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일 점 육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최고 변호사가 밝힌 에스이씨의 소송 과정에 대한 최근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 최고 변호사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이번 소송에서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밝힌 주요 내용을 강조했으며, 토레스 판사 비판에 대한 알데로티의 주목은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자산에 하위 테스트를 적용한다는 중요한 논쟁 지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알데로티의 X 계정에 따르면 리플 사건의 판결 중 하나에서 토레스 판사는 에스이씨가 하위 테스트에 원래 의도에서 멀리 벗어났다고 지적했으며, 알데로티에 따르면 토레스 판사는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에스이씨의 광범위한 테스트 적용이 발기인이 명확하게 정의된 기업에 대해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약속을 한 경우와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최근 코인베이스 판결을 반영하면서 이 부분을 더욱 강조하고 있는데, 미국 지방판사 캐서린 포크 파일라는 지난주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상대로 한 소송이 진행될 수 있다고 판결했으며 부분적으로는 코인베이스의 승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알데로티는 이번 판결의 일부를 언급하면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에 대해 네 가지 서로 다른 혼란스러운 정의가 있다고 설명하며, 에스이씨에 따르면 토큰을 획득할 때마다 토큰을 획득한 이유, 방법, 장소에 관계없이 생태계에 대한 투자를 나타낸다 말했습니다. 이 사실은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불러일으켰는데, 알데로티에 따르면 전체 증거 기록을 살펴보고 에스이씨가 발기인이 명확하게 정의된 상황에 대해 투자자에게 직접 약속한 하위안은 거리가 아주 멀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은 에스이씨가 지난 삼월 이십육일 구제죄 신청과 최종 판결 입력, 해당 신청을 뒷받침하는 메모, 리플 사건에 대한 제한된 판결을 제출한 상황으로 여기서 가장 주목할 점은 리플이 에스이씨에게 이십억 달러의 벌금에 대해 응답하는 오는 사월 이십이일과 오월 육일로 과연 이번에 알데로티가 지적한 코인베이스 사건이 어떤 영향으로 작용이 되어질지, 그리고 리플에게 유리한 큰 변수로 작용될지 현재 많은 투자자들 사이에 큰 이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가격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며 일 점 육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시총 기준으로 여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리플은 현재 많은 분석가들이 가격 급등 가능성을 예측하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 상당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인 이그레그 크립토의 최근 공식 X 계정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일 점 육 달러의 목표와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는 주요 돌파 직전에 있습니다. 이그레그 크립토의 분석은 주요 피보나치 수준과 엑스알피 가격 차트의 이십이 지수이동 평균 설정을 중심으로 피보나치 수준을 널리 사용하여 가격 차트에서 잠재적인 지지와 저항 수준을 식별하고 있습니다. 이그레그 크립토에 따르면 영 점 삼팔이 피보나치 수준은 주간 기간 동안 엑스알피의 주요 지원 역할을 하고 있으며 네 시간 차트 또는 일 일 차트와 같은 짧은 기간에 이 수준 이하로 가끔씩 상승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이것이 엑스알피의 장기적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앞으로 엑스알피 가격의 다음 목표로 영 점 칠공이에서 영 점 칠팔육 피보나치 범위를 바라보며 이는 엑스알피가 가까운 미래에 상당한 성장을 경험하여 잠재적으로 새로운 최고치에 도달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데 엑스알피의 다음 주요 피트스톱의 가격은 육 점 사 달러에 해당하는 일 점 육일팔 피보나치 수준을 강조하여 최근 가격 조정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를 둘러싼 전반적인 시장의 정서는 여전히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리플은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추가적인 상승세가 계속해서 예상되고 있으며 많은 투자자들이 이 반감기 이벤트를 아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일 년 내내 비트코인은 모든 코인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으며 지난 삼월에는 사상 최고치인 칠십삼 케이를 돌파하며 월별 급증세를 크게 이끌었는데 여기에 더불어 비트코인 순환 공급량을 절반으로 줄이는 반감기 이벤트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사월 이십일에 열릴 예정이며 결과적으로 이러한 발전은 리플에게 가장 중요한 에스이씨 소송의 발전과 동시에 진행될 수 있으며 이 같은 호재가 함께 겹쳐진다면 올해 엑스알피의 가격은 새로운 최고점을 갱신할 수 있어 반감기 이벤트와 리플 소송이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현재 암호화폐 시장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은 기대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 최고 변호사가 밝힌 SEC 소송에서 최근에 발생한 코인베이스 사건을 강조하며 리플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수 있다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의 가격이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에스이씨의 소송 승리까지 가져가면서 일 점 육 달러를 넘어 새로운 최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누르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